강원도 인제와 양양군의 경계를 이루는 백두대간을 새벽 5시 반 한계령을 출발해서 망대암산과 전봉산을 거쳐 단목령에서 끝나는 산행 영상입니다. 이른 새벽 출발로 인한 어둠과 그리고 가스로 인해서 원경은 고사하고 주변 조망도 거의 할 수 없는 영상이 되어서 아쉽습니다만 거의 들머리서부터 시작해서 1157봉 전후의 심한 암릉과 전봉산 이후에 나오는 여러 갈림길은 산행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또한 진행 속도도 정상 속도보다 좀 늦어졌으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한계령에서부터 지금 오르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제 능선길에 막 올라왔습니다. 꽤 큰 바위 군락을 우측으로 돌아서 지금 능선길 가고 있어요. 5시 30분 산행을 시작해서 일단 첫 봉우리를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 해발 950m 두 번째 봉우리로 올라가는데 이제 육산길에서 돌이 조금 나오는 거네요. 돌길이에요. 약간 30분 경과 지점이요. 지금 두 번째 봉우리로 오르는 중입니다. 한 20, 30도 경사가 해발 980m 지점. 조그만한 바위가 있네. 5시 30분에 입산 시작해서 지금이 1000m 지점이에요. 아마 한 30분 올라온 것 같네. 이 1000m 지점 오니까 여기서부터는 아주 돌길이네. 6시 17분 35m 지점. 암벽이 나오는군요. 자, 뒤돌아본 건데 힘드는 모양입니다. 이 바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상당히 힘드네. 이 밑으로 한번 내려다 볼게요. 로프도 없고 아주 위험해요. 해발 1050m에 걸치는 암벽지대인데 힘들어요. 이 줄이 없어가지고 뭐 지푸라기 그래도 잡고 올라와야 될 처지. 아, 여기로 내려오기가 아주 위험하고.
이 조그만 로프가 있긴 있어요. 양쪽에 큰 바위가 있는 1060 안부를 지금 넘고 있어요. 또 넘으면 아주 급경사. 그 바위를 깊숙이 내려갔다가 또 다시 올라가야 해요. 바위 틈바귀 사이로. 6시 25분 1075m 지점인데, 아주 바위 뭐 한 80도 이상 되는 바위를 계속 올라가네. 지금 한 50분 지점서부터 그 바위로 올라갔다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아주 경사 심한 데를 가요. 1시간 1090m 지점에 올라왔습니다. 앞으로 갈 길인데 저기 안테나가 하나 보이고, 이 바위 우측으로 갑니다. 1시간을 막 넘었는데 여기 1095m 지금 능봉을 넘고 있어요. 바위하고 바위 사이를 계속 그 안부로 다 이어지는 데가 여러 군데예요. 자, 이 바위 모양을 한번 여러 가지로 상상해 보세요.
요 턱주가리, 예, 여기 눈, 입, 코, 그 눈에 눈썹 쏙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개 뭉치면 우리 백대가 3자 모양 나와요. 조금만 기다려.
6시 45분 암릉지대를 막 통과했어요. 우리가 넘어온 그 바위인데 1시간 20분 지점 1075m 안부를 넘었으니까 이제 단풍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1시간 21분 지점이에요. 또 바위 올라가야 됩니다. 1080. 1시간 뚱뚱한 사람은 좀 빠져나가기 어렵겠다.
튕겨서 안 나와.
<laughs> 바위 밑으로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아니 저기 한 거 아니야 원래?
7시 5분 1110봉 8m를 지납니다. 여기 지금 1110봉에서 갈림길이 있어요. 갈림길인데 우리는 왼쪽으로 돌아갑니다. 평탄한 1100m 육산길을 한 10분 동안 계속 지금 걸어, 1100 육산길을 한 14분 정도 계속 걸어오다가 이제 하산하는 분이 안부로 내려가는데 여기 955봉, 920능선, 이제 햇빛이 드네요. 지금 망대 암산 쪽으로 향해서 900 안부로 내려가 7시 42분 890 걷고 있는데 여기는 아주 평탄한, 여기 지금 900 그 갈림길에 왔어요. 900 안부입니다. 내려가는 길이 있고 900 안부에서 지금 망대 암산으로 출발하고 있어요. 앞에 망대 암산 봉우리가 나타나는군요. 지나온 봉우리를 뒤돌아보는 건데 저 봉우리는 지금 아직도 안개가 걷혀 있구만. 저쪽이 뺑 돌아서 왔어요. 우리가 7시 54분 990m 지점인데 망대암산 가까이 올라오는 것 같네. 운무 속에 있는 데가 대청봉이고요. 이 앞에 암릉이 한계령서부터 우리가 통과한 그 암릉지대입니다. 네, 그 보면서 저희로 올라와서 이 앞으로 따라서 이렇게 왔어요.
아유! 빨리들 와요! 이야.
이쪽이 남쪽이죠.
이게 대청봉이에요, 이쪽이요. 예, 이게 대청봉.
자, 운해가 아주,
그러면 이쪽이
자, 소청은 안개에 가려 있고,
소청은 중청 너머에 있어서 안 보일걸?
거기에 저기 중청 앞에 있는 게 끝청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중청,
이게 끝청이잖아요.
그 다음에 저기가 대청봉.
중청 충선 있는데 그 앞에 봉우리.
그래. 그러니까 소청은 안 보이는데요.
이쪽이 서쪽이죠.
아니, 서쪽. 그럼 이쪽은 여기 지금
여기가 남쪽이고, 여기 동에서 지금 뜨니까 남서 여기네.
이게 남쪽이랄까?
형님, 여기 동, 서, 남, 북.
이쪽이 남. 그러니까 이쪽이 남서.
서쪽에까지는 운해. 뒤돌아본 거예요. 암릉지대. 그 뒤로는 지금 망대 암봉으로 올라가는 1125 지점입니다. 경사는 거의 없었어요, 지금. 1140 암릉지대 우측을 지금 지나고 있어요. 1200m의 망대 암봉 가까이 왔어요. 1215m의 망대 암봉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망대 암봉에 올라와 있는데 바람도 많이 불고. 망대암봉을 올라갔다 내려와서 또 한참 내려갑니다. 전봉산 가까이 오니까 주목이 있네. 주목이고요. 망대암봉에서 전봉산으로 오르는 길은 순탄해요. 전봉산 오르는 길은 경사가 심하지 않고 돌 약간 있는 산철쭉길입니다. 전봉산 철쭉도 대단하네. 저 위가 정상입니다. 전봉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이 힘쓸거나 안개 때문에 해발 1424m의 전봉산 정상인데 안개가 말이야. 이 자, 여기가 1424m의 백두대간 1424m 전봉산 정상이에요.
정상입니다.
정상에 있는 삼각정 표시고 여기서 좌측으로 해서 하산합니다. 현재 시간 9시 7분 하산 시작했는데 여기서 조망은 사방이 될 수 있는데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뒤돌아본 전봉산 정상. 전봉산에서부터 그리 심하지 않은 경사길 육산 내려갑니다. 9시 19분 1335m 오니까 이제 경사가 좀 있고 그래요. 보호수 주목이구먼. 9시 24분 1280 평탄한 능선길을 걷습니다.
너무 대차게 나오니까.
9시 29분 1220 능선을 아주 편하게 걷습니다. 1165 능선에도 우측으로 갈림길이 있네. 지금 9시 33분이에요. 참 못생기기도 했구나. 9시 46분 한 20도 되는 경사길을 계속 이어지는 거네. 9시 53분 990m 능선인데 주변이 전부가 아주 단풍나무하고 가끔 참나무가 섞여서 10시 965 능선길에 왼쪽하고 바른쪽 갈림길 내오는 바른쪽으로 갑니다. 10시 10분 950 능선에서 중청봉하고 조망점이 없어가지고 지금 온 건 능선 암봉이고 10시 20분 930 능선에 925 십자로 능선길인데 왼쪽은 오색으로 바른쪽은 기린면으로 가는 갈림길이에요. 다음은 단목령으로 지금 이어집니다. 왼쪽으로 보이는 저가 귀때기청이고 그 밑으로 이어지는 게 그 암봉인데 서북능 바위들이에요.
길 있는 데가 오색약수라는데 십자로 갈림길에서부터는 한 30도 경사길을 올라가네. 10시 30분 960봉 통과, 975봉 통과, 970봉에서 내려갑니다. 이제 주변은 전부가 졸참나무지대. 10시 44분 905 능선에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890 안 보여오니까 여기서 왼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하나 있네. 왼쪽뿐만 아니라 좌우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안내판이 그냥 묵통이. 935봉 통과. 10시 58분 920봉 통과. 920봉이 아니고 920 능선길을 지금 가고 있는 것. 길은 거의 평탄한 길로 이제 915 능선길 걷고 있어요. 870 능선. 11시 25분 785m의 단목령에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점심 식사 들어갈 것 같네.
이 양반들이나 아까 그냥 뭐 1, 2 내려가시면 돼요.
전부 이거. 이게 노루궁이에요. 아.
오색초등학교 3km, 그리고 양수발전소가 4.8km, 강선리는 1.3km, 오늘 백두대간 이쪽 직진할 거예요. 출입금지된 전봉산 쪽이고 이쪽은 강선리 쪽이에요.